자, 전류, 전압, 저항 요 세 개에 대해서 오늘 할 겁니다. 자, 일단 전류는 여기 보면은 전하의 흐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기가 흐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전기가 흐르는 게, 전기가 통하는 게 어, 전류가 흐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단위는 이제 암페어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보통 어, 일 암페어가 일 암페어가 천 밀리암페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자, 전류의 방향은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가 되는 거야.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가 된다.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전자의 이동 방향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야. 자, 다시 전류가 흐르는 거는 전기가 흐른다. 전기가 흐른다는 건 결국에는 이 전자가 이동하는 거랑 똑같거든. 전자가 이동을 해야지 전기가 흐르는 거야. 근데 지금 잘 보면은 전류의 방향과 전자의 이동 방향이 반대지. 자, 요 이유가 이제 옆에 나오는데, 요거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제 전자가 발견이 되면서 연구를 해보니까 실제로 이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된 거야. 근데 이걸 다시 이제 바꾸기에는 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그냥 쓰기로 한 겁니다. 어, 그냥 쓰기로 한 거야. 그래서 요거는 되게 중요하다. 요거 지금 전자 이동 방향과 전류의 이동 방향이 반대라는 거 어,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기 회로에서 이제 전자가 이동을 하면 전기가 흐르는 건데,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여기 보면은 불규칙하게 막 지 맘대로 움직인단 말이야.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전자가. 어, 근데 전류가 흐를 때는 이제 이 전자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전자가 아까 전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을 한다 그랬지? 그래서 여기 있는 전자들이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음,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 자, 전압.
전압은 이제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을 얘기를 해서 단위는 이제 볼트를 사용을 합니다. 이 전압은 보통, 보통 이제 여기 밑에 나오는 물의 흐름이랑 같이 비유를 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이 물이 요렇게 흐르는 거랑 전기가 흐르는 거랑 어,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해서 보통 잘 나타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펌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물이 흐르잖아. 그게 이제 전지가 하게 되는 거지. 밸브는 스위치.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이 높이 차에 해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물의 높이 차가 여기서는 이제 전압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물의 높이 차가 있어야지 물, 물이 흐, 흐르겠지. 어. 펌프는 이제 이 물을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물의 흐름은 당연히 이제 전류의 비유가 되고, 물레방아가 돌아가는 건 이제 저- 전구가 빛이 나는 거랑 어, 이제 비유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어, 자주 나오니까 어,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류계랑 전압계. 자, 전류를 측정하는 거랑 전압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요거 되게 중요하다. 자, 전류계는 직렬로 연결, 전압은 병렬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직렬로 연결한다는 거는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이동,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 거고, 전압계는 어, 요렇게 지금 줄이 두 개지, 두 가닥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어, 요게 이제 병렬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전류계는 직렬, 전압은 병렬로 연결을 하고, 자, 당연히 이제 플러스는 플러스 연결을 해야 돼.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단자에 연결을 하고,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극에 연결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값을 예상할 수 없, 없을 때 대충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를 때는 마이너스 단자 중에서 가장 큰 단자부터 연결을 하게 되는데, 요걸 이제 전류계랑 전압계 그 눈금 읽는 게 되게 중요하다. 여기 보면은 어 지금 뭐 플러스는 그냥 플러스 연결하면 되고, 마이너스 단자가 여기 보면 세 개가 이렇게 존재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오 암페어, 오백 밀리암페어, 오십 밀리암페어 이 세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어, 이 중에서 하나를 연결을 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값을 예상할 수 없을 때는 가장 큰 단자에 연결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 연결을 했는데 지금 바늘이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은 어디를 읽냐면 내가 오 암페어에 연결을 했으니까 오 암페어에 해당되는 여기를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아, 삼 암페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에 연결을 했다. 오백 밀리암페어에 연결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를 읽어야 돼. 여기 오백, 여기를 읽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삼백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연결한 데를 보고 어, 전류의 눈금을 측정을 하면 됩니다. 전압계도 똑같다. 전압계도 똑같이 어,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전류 어, 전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했고, 자, 어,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제 저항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저항. 자, 저항은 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를 어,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기 저항은 전기가 잘 흐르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그걸 이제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고, 단위는 옴을 사용합니다. 옴. 과학자 이름을 따서 옴, 옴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야. 이 전기 저항은 왜 생기냐면은 어, 전류가 흐르다 보면은 이제 그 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원자 핵이 있어. 뭐 원자가 있어. 그래서 이런 원자랑 충돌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전자의 흐름을 방해해서 전자가 잘 흐르지 못하는 거지. 어, 요것 때문에 이제 전기 저항이 생기는 거고, 전기 저항 때문에 막 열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충전기에다가 이제 휴대폰을 충전을 할 때, 어, 그 막 만져보면 뜨겁지. 어, 그런 게 전부 다 전기 저항 때문에 생기는 거야. 자, 그래서 전기 저항은 당연히 이제 물질마다 어, 그런 원자 배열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전기 저항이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게 많이 나온다. 전기 저항은 길이에 대해서 비례하고 단면적에 대해서 반비례한다. 그래서 길면은 이제 훨씬 더 저항이 커진다는 거지. 여기 지금 길이가 두 배 차이 나지? 그러면은 얘가 저항이 더 크다, 두 배 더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반대로 이제 단면적은 여기 단면적이 크면은 전자가 잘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면적은 이제 반비례하는 거야. 그래서 단면적이 지금 두 배 차이 나지? 그러면은 저항은 어, 두 배 작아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저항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영향을 끼친다라고 알아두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옴의 법칙.
옴의 법칙은 외워야 됩니다. 보통 이제 V는 아이알 이렇게 외우거든. V는 아이알. 요것만 외우면 이제 다 할 수 있다. 요, 요렇게 이제 식을 바꿔야 되긴 하겠지만 어, 보통 이제 V는 아이알 이렇게 많이 외우거든. 그래서 V는 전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는 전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은 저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고, 전압의 단위는 아까 볼트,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저항의 단위는 옴. 이렇게 해서 어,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뭐 저항을 구하라, 전압을 구하라, 전류를 구하라고 하면은 뭐 V는 아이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관해서 이제 요거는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 계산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내가 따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겁니다. 일단 기본적인 내용들은 요 식, 요 V는 아이알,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좀 외워둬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계산하는 게 어, 이제 되게 중요한데, 어, 요거는 내가 이제 문제를 해서 한번 해볼게. 자, 직렬 연결이랑 이제 병렬 연결 계산하는 게 조금 다르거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어, 여기 저항을 일 옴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저항을 삼 옴이라, 이 옴 하자, 이 옴. 음, 이 옴이라고 얘기를 하고, 전체 전압을 육 볼트라고 한번 해볼게. 자, 직렬에서는 전체 전류의 세기가 같거든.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은, 자, 전체 저항은 직렬에서 어, 요거랑 요거를 더해주면 돼. 어, 저항은 길이에 대해서 비례하기 때문에 직렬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거랑 요거를 더하면은 전체 저항이 삼 옴이 되는 거야. 삼 옴. 그러면 전체 전류는 아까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 암페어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지 곱해서 육 볼트가 되니까, 따라서 전체 전류의 세기가 이 암페어인데 직렬에서는 전체 전류의 세기가 같다 그랬으니까 한마디로 이 암페어가 이렇게 흐르면은 전부 다 여기에 똑같은 길이니까 전부 다 이 암페어가 걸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이 암페어, 여기도 이 암페어가 되는 거지. 그럼 두 개 곱하면은 볼트는 여기는 이 볼트, 두 개 곱하면은 전체는 사 볼트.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직렬 연결해서 지금 방금 얘기했던 대로 어, 구해주면 되고, 병렬 연결 같은 경우는 음, <clears throat> 이거는 얼마? 삼 옴, 여기는 육 옴 이렇게 해보자. 음. 이것도 뭐 육 볼트 이렇게 해볼까? 자, 병렬 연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어디 갔냐? 전압이 똑같다. 전압이 전체 전압이 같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육 볼트가 걸렸지. 그러면은 병렬에서는 똑같이 육 볼트가 걸리게 되는 거야. 여기도 육 볼트, 여기도 육 볼트가 걸리는 거지. 그럼 전류는 얼마야? 전류는 저항 곱하기 전류니까 여기 이 암페어, 두 개 곱해서 육 볼트, 여기는 일 암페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 곱해서 육 볼트가 돼야 되고 요거 두 개 곱해서 육 볼트가 돼야 되니까 어, 전체, 아, 전류의 세기가 이 암페어, 일 암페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럼 결국에는 전체 전류는 삼 암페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암페어가 요렇게 가다가 여기는 이 암페어 흐르고 이쪽으로는 일 암페어가 흘러서 합쳐져서 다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지. 됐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저항과 가시나디 저항과 그 병렬에서 이런 거 구할 수 있으면 된다. 그 직렬과 병렬에서 전압, 저항, 전류 이런 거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밑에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뭐 직렬 연결 사용하는 거랑 병렬 연결 사용하는 거 이런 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된다. 이런 거는 이제 굳이 설명을 안 할 겁니다.